율!
<laughs> 깜짝이야. 진아, 진아.
딴딴딴.
빨리 늦었어, 늦었어.
빨리 없어.
진아.
없어.
아싸, 해봐, 해봐, 해봐. 이모 잘하지?
아이, 수연!
어떻게 알아?
두둥둥 했잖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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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이번 이미지는?
여돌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얘기하기 전에 간단하게 게임을 좀 해볼까 해요.
여돌 노래 맞추기!
아, 우리 아무도 못할걸요?
아니, 할 수 있어.
일단 해보자. 근데 이기는 사람 뭐 있어요, 상품?
유리의 사랑.
고!
Go! 아!
진아! 아이브, After Like.
많이 들으셨네요?
바로 하네. 바로 하네. 야, 율! 르세라핌, Fearless.
아!
와, 모르겠어.
진아! 블랙핑크 Lovesick Girls. 땡! 아니야?
저게 뭐야?
뭐야, 이게?
아! 진아! Pick Me, Pick Me! <laughs>
우와!
누구의 Pick Me?
아이오아이! 프로듀스 101? 아! 어? 아니야! <laughs> 좌충우돌했다.
네, 율! 전에도 네가 아니야, Brand New Star! 소녀시대! 오, 이모 잘하지? <laughs> 율! 아, 다 하네.
해! 빨리 해.
네네네네네네.
진아! 아! 자, 수현 씨에게 기회.
수연, Love Dive!
가수도 말해야지.
가수 말해야지.
아이브, Love Dive!
율! 뗀뗀뗀 뗀뗀뗀.
진아, 진아. 빨리 늦었어, 늦었어.
빨리, 없어, 없어.
진아.
아싸, 해봐, 해봐, 해봐.
있지? 워너비.
이거 어떻게 맞춰?
율! 율! AOGG! 소녀시대 I Got a Boy!
아가라 뭐.
눈물 나요, 웃겨서.
울지 마세요.
어?
진짜 맞히면 아니지.
진아.
아니.
블랙핑크. 뚜두뚜두.
나 춤을
블랙핑크.
귀여워! 블랙핑크!
이모는 아무것도 몰라.
몰라.
아이, 수연!
뭐야?
아이들 Tomboy!
어떻게 알아?
두둥둥 했잖아.
와, 귀여워! 이제 처음 맞췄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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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율! 율! 보아. 걸스온탑.
스펠링, 스펠링.
이걸 왜 스펠링을 갑자기?
눈빛.
자, 올해 하반기에 계속 여돌이 대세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잖아요. 왜 여돌이 대세일까?
많이 나왔잖아요. 사실 아이브, 뉴진스, 트와이스도 나왔었고
블랙핑크.
소녀시대도 오랜만에 나왔고, 그래서 예전보다 수명이 길어졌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예전과 뭔가 달라졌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소녀시대도
그래서 한번 얘기해보면 좋겠다.
저희가 지금부터 얘기할 거는 특정 아이돌을 비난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아이돌 문화와 아이돌 산업이 앞으로 더 발전하기 위해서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미 많이 바뀌고 좋아진 점이 많으니까 4세대 아이돌을 얘기하면서 뭐 이런 점은 되게 좋았다, 이런 점은 좀 아쉽다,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정도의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저희가 걸그룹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데 여돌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여자 아이돌. 근데 왜 그렇게 바꿔 부르는 게 더 좋은지
최근에 여신은 칭찬일까라는 책을 봤어요. 근데 거기 첫 부분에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걸그룹이라는 것 자체는 연령까지 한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지나 정체성을 더 한정하는 걸 수 있다. 그래서 여성 아이돌이라고 하면, 여자 아이돌이라고 하면은 나이에 있어서는 좀 더 자유로운 표현이 되니까 우리 그냥 여돌, 남돌이라고 하자.
네. 통일하고 이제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또 저희가 아이브랑 뉴진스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정말 아이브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다 맞추신 건 선배가 아이브 다 맞추신 거 아니에요? 지금 거의?
그렇지. 그렇죠. <laughs> 하지만 이모는 아이브 사랑해.
아이브를 좋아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아, 우선 노래가 좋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저희가 얘기해 볼 수 있는 게 가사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멜로디가 좋고 뭐 비트가 좋은 것도 있지만
들었을 때 걸리는 게 별로 없는 거?
유리 씨 제일 좋아하는 가사 어느 부분이에요?
내 장점이 뭔지 알아? 솔직한 거야. 나다. 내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나 매력 있는 사람이야. 나 너 좋아해. 이렇게 말하는 가사가 잘 없잖아요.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사랑 노래를 할 때 여돌들이 수줍게 고백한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 상대방의 어떤 선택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모습이었다면 지금 아이브의 노래 가사는 감히 여기 의심하지 마.
아, 감히 의심하지 마.
감히 뛰어들어. 감히 누가 이렇게 날 설레게 할 줄 내가 너가 좋다는데! 약간 이런 <laughs> 거부할 거야?
의심하지 마!
맞아. 의심하지 마.
이런 이게 좀 다른 것 같다.
이제 4세대 아이돌로 넘어오면서 좀 능동적으로 바뀌지 않았나.
트와이스 노래 중에 어떻게 보면 이런 느낌인데 조금 결이 다른 느낌? 그러니까 뭐 내가 예쁘게 꾸미고 뭐 이렇게 했는데 너는 이래도 내가 안 좋아? 약간 이런 느낌.
트와이스도 점점 변화하고는 있긴 한데 예전 노래 중에 이제 Cheer Up이라는 노래 가사를 들어보면 놀랍더라고요.
노래를 틀 수 없으니.
아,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laughs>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마음 모르게. 여자니까 이해해주길.
이해해주게.
6년 전이네요.
당시에도 노래가 나왔을 때도 이런 가사가 좀 비판의 대상이 됐던 것 같아요.
아이브의 이 감히 막 이런 가사를 보고 자라난 애들이 좀 더 주체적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클 때는 소녀시대 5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거서는
능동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노래긴 하거든요. 자기의 마음을. 근데 이제 가사가 좀 이상해.
오빠 나 좀 봐. 나를 좀 바라봐. 머리도 하고 화장도 했는데 왜 너만 모르니? 내가 이만큼이나 나를 꾸몄는데 왜 나를 안 봐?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가사만 읽으면 진짜 이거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때랑 뭐 그렇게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느낌인데?
또 이런 사랑에 대한 노래 중에 또 놀라웠던 가사가 AOA의 짧은 치마. 제가 출근길에 듣다 깜짝 놀랐어요. 이 노래를 몰랐는데 난 아직도 쓸만한데 너는 왜 날 헌신짝 보듯이 해?
쓸만해.
짧은 치마를 입고 내가 길을 걸으면 모두 나를 쳐다봐. 근데 왜 하필 너만 날 몰라주는데?
짧은 치마를 입고 걸어도 쳐다보면 안 되지.
<laughs> 그럼.
8년 전이니까.
<laughs> 그래서
그리고 마지막에 당당한 여자인데 왜 나를 힘들게 해라는 말이 있는데 짧은 치마를 입은 나가 당당한 여자.
이상하다.
이상해요. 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가사를. <laughs> 멜로디 빼고 읽어보세요.
그래서 방금 얘기한 아이브 노래가 딱 그 유리 씨가 말한 거랑 달라진 점인 것 같아요. 외모적으로 어필하지도 않고 이런 뭐 짧은 치마 이런 거 얘기하지도 않고
2016년에 트와이스와 2014년에 AOA가 이랬는데 아이브의 노래들의 가사를 봤을 때 능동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남돌 가사를 봤을 때는 내가 이렇게 멋지고 내가 너를 좋아하고 나한테 다 막 넘어와 이렇게 하는 가사들이 너무 흔했잖아요.
내가 갖겠어 막 이런 게 많지.
내가 갖겠어.
저는 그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난 게 엠넷의 프로듀스 101 시리즈의 노래였다고 생각하거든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laughs> 그때 이제 시즌 1이 여자 아이돌이 나오는 거였는데 Pick Me가 나왔고 시즌 2에서 남자 아이돌 나왔는데 이제 나야나였는데 가사가 정말 달라요. 우리 국민 프로듀서님들한테 저를 뽑아주세요라고 하는 같은 노래인데 나를 뽑아달라고
나를 느껴봐요? 나를 붙잡아줘? 나를 꼭 안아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그러니까 물론 나도 투표를 받아야 되긴 하는데 너가 나한테 빠졌고 주인공은 나야. 그러니까 나를 뽑아. 이렇게 말하는 거죠. 능동적인 모습과 수동적인 모습 이렇게 차이가 있지 않았나.
근데 이걸로 대표되는 것 같아요. 남돌은 이랬던 것 같고 여돌은 이랬던 것 같고 그랬던 것 같네요. <laughs> 지금 약간 큰 깨달음을 얻었어.
그런데 이렇게 능동 수동 얘기하다 보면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예전에도 그렇게 사랑 고백하는 좀 당당한 능동적인 거 있었는데 왜 없었다고 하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어떤 당당함은 예전에는 그게 다 내가 너를 이만큼 유혹할 수 있어 이런 노래였던 것 같거든요.
주체적 섹시.
그거 역시 주체적인 모습이 맞긴 한데 이제 너무 이성에게 어필하는 모습에 갇혀 있었다면 요즘은 사랑에 능동적일 뿐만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그런 나를 사랑하는 모습을 노래하는 것도 많아졌거든요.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는, 나를 긍정하는 걸로 바뀌었다고 생각해요. 4세대 아이돌.
그걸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기 딱 있네요. 누가 뭐래도 난 나야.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있지가 초등학생 여자애들한테 인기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이걸 부르고 다니는 게 진짜 보기 좋더라고요.
근데 사실 처음에 그 데뷔한 노래 달라달라 같은 경우는 그 노래도 좋긴 좋았는데 얼굴만 예쁜 애들과는 달라 라고는 하면서
넌 나랑 달라. 약간 <laughs> 난 얘랑 달라.
넌 예쁘기만 하잖아!
난 얘랑 달라.
<laughs>
그러니까 비교를 했던 거죠.
맞아, 맞아. 근데 워너비에서는 좀 더 그런 거 없이 그냥 나를 되게 사랑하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과 비교했을 때 더 우위에 있는 내가 아니라 나 자체에 대해서 집중을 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달라달라에서 외모만 보고 내가 날라리 같대요. 근데 막 한 줄씩 보면 네 기준에 날 맞추려고 하지만 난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이런 가사도 있어요.
있어. 좋아요, 좋아요.
근데 그 위에 있는 어떤 다른 가사들이 조금 내가 너보다 예뻐서 내 가치가 증명이 된 거야 라는 메시지를 준 것 같아서.
조금 불편했다.
네, 불편했다.
조금 불편했다.
있지랑 좀 비슷한 결로 르세라핌 가사가 있었죠. 네, 데뷔곡이.
욕심을 숨기라는 네 말들은 이상해. 겸손한 연기 같은 건 더 이상 안 해. 가져와 Forever Win 4개. 숫자 1 4개. 강한 포부가 느껴지는.
그런 욕망을 드러내는 거.
그쵸, 욕말 드러내는 게 잘 없었으니까.
그런 거에서 의미가 있었다. 왜 아이브 가사가 이렇게 이모들의 마음을 울렸는지 <laughs> 봤다.
이모가 한이 많아서. <laughs> 이모 어릴 때 이런 거 못 들어봐서.
그것도 맞지?
작사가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서지은 작사가라고 여성 작사가가 노래 세 곡을 다 작사했더라고요. 노래에 반영되는 시각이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노래 가사부터 컨셉, 뮤직비디오 이런 게 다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극명하게 보여진 게 아이브의 노래였던 것 같아요. 가사 얘기 하나만 더 하자면 또 아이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심지어 멤버인 전소연이 이제 작사를 많이 하는데 되게 자기에 대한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주체성을 얘기하는 라이언이라는 노래 한번 가사 같이 볼까요? I'm a lion, I'm a king. 아무도 날 가둘 수 없어.
아, 그치.
아, 그치.
그렇지.
<laughs>
맞아.
그쵸. 편견이란 답답한 우리는 무너뜨려. 감히 또 누가 날 막고 또 누가 날 조종해. 이런 멋진 가사가 있어요. 그리고 올해 나온 톰보이도 정말 좋아했는데요.
이 노래는 그걸로 유명하잖아요. 욕이 나오는 최초의 여돌 노래라고과 섹스라는 <laughs> 단어와 비속어여서 그냥 방송에는 안 나오는데 앨범 버전에는 나와요. 미친 연이라 말해. <laughs> 사정없이 까보라고. 뭐 사랑 그깟 것 따위 내 몸에 상처 하나도 어림없지. 직접 작사 작곡을 다 하고 프로듀싱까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보이고 싶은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엄청 강력한 컨셉을 갖고 있는 아이돌인 것 같아요.
그 강렬한 컨셉이란 얘기를 했는데 한번 여돌들 컨셉 얘기 한번 해볼까요?
르세라핌.
그렇죠.
네, 저희가 아까 가사 칭찬을 했지만 처음에 데뷔한다고 사진 올라왔을 때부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되게 어린 친구들이잖아요. 너무 선정적인 느낌, 어떤 느낌을 내고 싶었는지 알 수 있을 법한 컨셉을 찍었더라고요.
의도가 다분하다. 브라탑 입고도 안 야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남성들의 시각에 어떻게 보일 것인지를 이제 생각해서 만든 컨셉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죠.
르세라핌이 그렇게 문제가 되니까 뉴진스 얘기가 계속 나왔어요. 뉴진스는 밝고 경쾌한 소녀들의 이미지를 보여주잖아요.
근데 이제 4세대 걸그룹 하면은 이제 예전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소녀와 모든 걸 다 아는 여자.
그 이분법에서 탈피한 컨셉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새롭게 등장한 컨셉이 이제 걸크러쉬였죠. 그러니까 예전에도 없었던 건 아닌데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 컨셉을 하는 여돌들이. 저희가 말하는 걸크러쉬는 여성이 동경하는 여성? 이런 의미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에스파랑 블랙핑크.
과거에는 보아의 걸스온탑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2NE1이 거의 모든 컨셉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되게 거의 한 20년 동안 대표적으로 세 팀 정도? 가사 한번 볼까요? 보아 걸스온탑? 시대를 앞서간 노래였어요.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날 바라보는 네 야릇한 시선들이 나는 싫어.
이 칼을 잡은 난 세상의 지배자, 힘의 논리, 남자만의 법칙들, 그 다음이 아주 웃기시네.
아주 웃기시네.
이 세상의 반, 그건 여자들이 만든 거야. 2005년에 나온 가사라고는 믿을 수가 없어요.
2NE1 내가 제일 잘 나가 가사를 생각해보면 어떤 비교도 난 거부해. 이건 겸손한 얘기. 가치를 논하자면 나는 Billion Dollar Baby.
에스파는 광야 세계관을 만들었잖아요. <laughs> 전사예요, 전사? 블랙핑크는 어때요? 지금 컴백하고 또 엄청 사랑받고 있는데.
이번에도 블랙핑크 가사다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컴백이 아니야, 떠난 적 없으니까. 게임이 아니야, 진 적이 없으니까.
평범한 너랑은 달라라는 걸로 계속해서 우리의 가치를 보여주는 거죠. 그쵸. 근데 그 지점이 약간 묘하게 불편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안 든 건 아니에요.
하지만 걸 크러쉬는 맞다. 블랙핑크 사랑해요.
<laughs> 너무 사랑해요. 근데 이 걸크러쉬 컨셉을 얘기할 때 저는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무대가 있어요. AOA가 했던 마마무의 노래 너나 해를 했었죠. 보셨죠?
아, 완전.
봤죠, 봤죠.
한 10번? 20번 본 것 같아요.
혼자뿐만 아니라 그때 출연자들도 다 맞아, 박수치고. 근데 우리가 아까 짧은 치마 얘기를 했는데 그 짧은 치마 노래를 부르던 AOA가 사실은 이런 컨셉을 더 하고 싶지 않았을까라고.
근데 그 말을 했잖아요. 우리가 하고 싶었던 게 이거였다.
그치, 그치, 그치. 맞아.
수트를 입고 그 무대를 하잖아요. 그리고 지민의 가사 혹시 기억나세요?
그렇죠. 난 꽃이 아니야.
네. I'm the tree.
그쵸. <laughs>
<laughs> 되게 다양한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여돌들은 이런 컨셉의 무대를 하고 싶은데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청순한 소녀를 하거나 아니면은 성적으로 어필하는 컨셉만 해야 했던 걸까요? 를 고민해 봤거든요. 이게 여돌을 어떤 남성의 시각에서 바라보고 남성 팬들의 마음을 얻어야 된다라고 공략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거든요.
근데 요즘은 막 여자 아이돌은 남성 팬만 있고 남자 아이돌은 여성 팬만 있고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렇지가 않죠. 그리고 여성 팬들의 소비가 모든 문화 영역에서 이제 가장 많기도 하고 남돌뿐만이 아니고 여돌도 여성 팬들이 정말 많거든요. 저희처럼 이렇게 이모 팬들도 많고. <laughs> 오늘 물론 저희가 진짜 많은 얘기를 했지만 다 얘기 못한 가사들도 많을 거예요. 프란즈 분들이 아는 것도 더 많고. 근데 왜 이렇게 그냥 아이돌 노래, 아이돌 노래를 들으면 되지 왜 이렇게 피곤하게 하냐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노래 가사 하나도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예리하게 가사도 살펴보면서 얘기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점점 더 나아져야 되니까 이런 걸 했던 다른 분들이 계셨으니까 옛날 4세대 아이돌을 만든 기획사가 의식을 하고 바꿨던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사실 저희도 문제의식 없이 받아들였을 때가 많은데 이제 그거를 예리하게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점에서 한 번쯤 다 같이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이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기획사는 계속 그렇게 내보낼 거란 말이에요. 팬들도 자기가 사랑하는 어떤 아이돌이 그런 식으로 소비되는 걸 원하지 않을 테니까 우리는 계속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눠봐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좋다고 생각했던 어떤 여돌 가사나 뭐 아니면 이건 좀 별로야 라고 생각했던 가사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